안녕하세요. 오늘은 우리 신묘막측한 인간에 대해서, 몸에 대해서 한번 알아볼까요? 네. 자, 우리가 그 추운 날씨, 아니면은 온도가 막 바뀔 때 갑자기 몸이 더워지거나 추워질 때 나타날 수 있는 현상들이 있지 않습니까? 요즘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많이 추워지잖아요. 이러면 이제 통증이라든가 몸의 그 아픈 부위 내지는 또 연계돼서 막 당기는 듯한 느낌이 있어요. 근데 이것이 어떤 부위가 이렇게 돼서 우리가 아픈지 좀 궁금하실 거예요. 그래서 우리 몸은 여러 가지 근육과 조직들이 있는데 우리 몸을 싸고 있는 보자기가 있다고 그러더라고요. 그 보자기가 보통 이제 여러 겹이 있는데 그 여러 겹 중에서 이렇게 싸고 있다가 표면 앞쪽에서 쌓인 근막, 그 막이 하나 있고요. 그 다음에 뒤에서 쌓이는 막이 있고, 그 다음에 옆으로 싸는 막이 있고, 이렇게 막이 있는데 이 막의 종류가 12개 정도 된대요. 12막 정도. 근데 이제 아무래도 가장 크게 영향을 주는 막은 이제 전면, 앞에서 발등 있죠. 발등, 발가락 5개 발등에서 쑥 싸가지고 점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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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올라와서 이마를 타고 후두까지 연결이 돼 있고요. 뒤에서 올라오는 그 보자기, 인체를 싸는 보자기는요, 발바닥에서 시작을 해서 쭉 종아리를 타고 허리를 타고 어디까지, 이마까지 온다고 해요. 그리고 팔로 연결이 된 것은 우리 왜 심장이 답답할 때 있잖아요. 이럴 때는 이 가슴 앞에 있는 막들이 쪼그라가지고 붙어가지고 있는 현상이거든요. 그것이 어디까지 가냐면 손가락까지. 역시 후방에서 온 것도 손바닥까지 이렇게 연결이 되는 그런 그 보자기에 씌워져 있다고 해요. 근데 이 보자기가 뭐냐면 콜라겐과 엘라스틴으로 돼 있는데요. 이 콜라겐과 엘라스틴은 80에서 85% 정도가 수분이에요. 근데 이 수분이 뭐 당겨졌다든가 아니면 수분이 부족하든가, 우리가 물을 잘 안 드시잖아요. 물을 드시는 건데 차를 드시는 것과 물을 드시는 건 달라요. 저희가 얘기하고 있는 것은 물입니다. 이 물이 80%에서 85% 정도가 쌓여 있어야 근막이 건강한데, 이게 이제 조금 부족하거나 나이가 들면서 세포에 물이 빠지기 시작하면서 여기가 점점 말라비틀어진다 그래요. 그러면 이곳에서는 이 맑게 흘러야 되는 수분막이라든가 여기를 통과해야 되는 여러 가지의 신경들이 당겨지기 시작하면서 어제는 발바닥이 아팠는데 오늘은 무릎이 아프네? 오늘은 이게 점점 점점 며칠이 있어서 나을 줄 알았더니 허리가 아프네? 허리가 아파서 점점 점점 보니까 어깨도 아프네? 이렇게 연결이 돼서, 지금 제가 입고 있는 이 의상이 완전히 그 스파는 아니거든요. 근데 이제 얘가 만약에 이렇게 된다. 당겨지죠. 그죠? 당겨진 이 텐션이 없을 때 이 현상이 수분이 부족했을 때 나타나는 현상인 거죠.
이해 가시나요, 여러분? 그래서 우리가 돼지 본도 아시죠? 그걸 뚜껑을 딱 열어가지고 오픈해가지고 쭉 하면 또르륵 하잖아요. 그죠? 흐르죠? 근데 이것을 뚜껑을 잘 못 닫아놨거나 아니면 공기에 산화가 되면 얘가 그 다음 굳어버리거든요. 예, 근막은 바로 어깨라든가 이런 그 수분이 많이 고여서 원활하게 움직여야 되는데 그곳에 독소가 자꾸 쌓이면서 나타나는 현상이 이렇게 딱딱하게 굳는 현상이거든요. 이렇게 굳으면 뭐가 올까요? 당연히 통증이 오겠죠. 그리고 이런 굳은 근막들은요, 이 보자기, 인체 보자기들은 겨울이 되면은 더 많이 굳는다 그래요. 그래서 아침에 출근할 때 보면 어깨를 움츠리고 막 바들바들바들 떨면서 가잖아요. 그죠? 이랬을 때 근육에 관절에 연접해져 있는 보자기들이 뒤틀리기 시작을 하죠. 요걸 간단하게 풀 수 있는 방법이 있는데요. 하루 20분은 투자를 하셔야 돼요. 그래서 보통 아로마 식물 중에서도 말레리아라든가 아니면 멜리사라든가 아니면 뿌띠그레인이라든가 요런 아로마가 들어가 있는 수욕제가 있습니다. 이 수욕제를 저녁에 한 38도 정도의 물의 온도에다 한 방울로 치는 것보다 저희가 하고 있는 그런 아로마는 오앤에프 아로마인데 이 뚜껑에서 한 3mm 정도 저희는 사용을 해요. 이 3mm 정도를 따뜻한 물에 넣으시고 미네랄을 조금 넣으시고 해서 20분 정도 이렇게 수욕을 합니다. 수욕을 하시면 아주 효과가 좋고요. 만약에 그렇게 할 그 상황이 아니시면은 그러니까 따뜻한 물 38도가 넘어가면은 안 되고요. 38도 정도, 그 정도 물에다가 몸을 담그시고 한 30분 정도 계시면 이 근막이 수분이 흡수되면서 보자기들이 깨끗이 펴진다고 하거든요. 여러분들도 한번 이렇게 해보세요. 그러면 그 다음날 일어나실 때 활성산소라든가 아니면 틀어진 말라버린 근막들, 보자기들이 펴지면서 굉장히 개운한 그 컨디션을 보실 수 있을 것입니다. 자, 저녁에 수욕 잊지 마세요. 감사합니다.